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네, 오늘은요, 어, 바로 코인 마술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름은 Chinese, 어, Chinese Coin color change 마술입니다. 네, 말 그대로 색깔이 바뀐다는 뜻인데요. 제가 세팅이, 네, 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동전을 개봉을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검정색 Chinese coin이 있는데요. 자, 이 코인이 어, 좀 특별해요, 많이. 어, 그래서 뭐 이렇게 검정색 Chinese coin입니다. 그냥, 네. 일반 검정색 Chinese coin이고요. 제가요, 이 코인을요, 살살 잘 문질러줍니다. 잘 문질러주면 놀랍게도 빨간색 Chinese coin으로 바뀌고요. 또 이쪽에서 한 차례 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음, 또 파란색 Chinese coin으로 바뀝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요. 뭐 이렇게 Chinese coin 마술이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와우, 정말 간단하죠? 네. 어, 관객님께서 확인도 가능하시고요. 이게 one coin이에요. 와우. 정말 정밀하게 표현된 Chinese coin을 보시고 있습니다. 정말 정밀하죠? 해법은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샀기 때문에, 네, 안 알려드릴 거예요. 어, 궁금하시면 직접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 마루였고요. Chinese coin color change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추천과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